역사는 똑같이 반복된다. 지금부터 소름 돋게 똑같은 역사적 상황에 대해 분석해 보겠습니다. 2026년 1월 3일 미국 특수부대가 베네수엘라 수도 카라카스에서 니콜라스 마두로 대통령을 체포하고 미국으로 압송하는 작전을 수행했습니다. 베네수엘라의 니콜라스 마두로 대통령이 체포되면서 국제사회에 일파만파 큰 파장이 일고 있는데요. 보도에 따르면 마두로 대통령은 최근 베네수엘라 수도 카라카스 인근에서 신병이 확보돼 해외로 이송되었고 이후 미국 사법당국의 관할 아래 놓이게 되었는데, 미국 측은 마두로 대통령이 마약 밀매와 국제범죄 조직 연루 혐의로 오랜 기간 수사를 받아왔다며 이번 체포는 기존 기소에 따른 사법 절차의 연장선이라고 밝혔죠. 반면 마두로 측은 이를 불법적인 체포이자 납치라고 주장하며 모든 혐의를 부인하고 있고, 체포 직후 베네수엘라 정부는 비상대응에 들어갔으며 군과 친정부 세력이 주요 시설을 장악하며 치안 강화에 나섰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긴장과 소요 사태도 보고되고 있는 가운데 이에 따른 국제사회의 반응은 여러 갈래로 엇갈리고 있는데요. 미국과 일부 서방 국가는 법치주의에 따른 조치라고 평가한 반면 중남미 국가들과 일부 국제기구는 주권 침해이자 국제법 위반 소지가 있다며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으로 베네수엘라의 정치적 공백과 경제 불확실성이 더욱 커질 것이란 전망이 나오고 있으며 향후 재판 결과와 권력 구도의 변화가 중남미 정세 전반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요, 이거 너무 낯익은 상황 아닙니까? 2026년 1월 3일 미군이 마두로를 체포했을 때 온갖 비리와 범죄에 연루되어 있던 베네수엘라 마두로 대통령의 독재 정치가 끝나서 잘 됐다고 환호하신 분들도 계셨을 테고, 더러는 그 뉴스를 보자마자 등골이 서늘한 분들도 계셨을 겁니다. 왜냐고요? 이 사건은 37년 전인 1989년과 마치 데칼코마니처럼 똑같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앞으로 우리의 돈과 미래가 어떻게 될지 보여주는 가장 정확한 예언서일지도 모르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소름 돋는 포인트는 날짜입니다. 1989년 12월 미국은 파나마를 침공합니다. 작전명 정당한 명분, Just Cause. 타겟은 독재자 마누엘 노리에가였습니다. 그리고 노리에가가 미군에 항복하고 체포된 날이 언제인지 아십니까? 바로
1989년
1월 3일입니다. 이번 마두로 체포작전, 확고한 권리, 체포일이 언제죠? 2026년 1월 3일입니다. 날짜까지 똑같습니다. 두 번째는 명분과 진짜 목적입니다. 그때 미국은 노리에가를 마약왕이라 부르며 민주주의를 위해 체포한다고 했지만 진짜 목적은 파나마 운하라는 전략적 요충지를 뺏기 위해서였습니다. 지금도 똑같습니다. 마두로를 마약 범죄자로 몰아갔지만 미국의 진짜 목적은 중국과 러시아가 장악한 남미의 뒷마당을 청소하고 세계 최대 매장량을 가진 석유 패권을 손에 쥐는 것이었죠. 자, 여기까지는 과거입니다. 정말 중요한 건 그 다음입니다.
역사가 반복된다면 독재자가 사라진 직후인 지금부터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1989년
1월 노리에가가 잡혀가자 파나마에는 평화 대신 지옥이 찾아왔습니다. 경찰력이 사라진 도시는 무법천지가 됐고 대규모 약탈과 방화가 이어지며 경제 기반이 완전히 박살났습니다. 2026년 1월 현재 베네수엘라를 보십시오. 똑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마두로라는 통제력이 사라지자마자 친러시아 민병대와 갱단들이 들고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가장 치명적인 곳, 바로 석유시설을 파괴해버렸습니다. 파나마의 약탈이 상점을 털었다면 이번엔 전 세계 에너지 공급망을 털어버린 겁니다. 그렇다면 앞으로의 시나리오는 어떨까요? 1990년의 역사를 보면 미래가 보입니다. 시나리오 1. 미국 경기의 추락과 스태그플레이션 가능성입니다. 많은 분들이 미국이 이겼으니 앞으로 경제가 좋아지겠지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1990년 파나마 전쟁 승리 직후인 7월부터 미국 경제는 오히려 경기 침체, 리세션에 빠졌습니다. 전쟁 비용과 지정학적 불안감이 경제의 발목을 잡은 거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유전이 불타고 공급이 끊긴 상황에서 물가는 미친 듯이 오를 겁니다. 경기는 안 좋은데 물가만 오르는 공포의 스태그플레이션, 1990년의 악몽이 2026년에 재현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시나리오 2. 전쟁의 확산. 이게 가장 무서운 시나리오입니다. 1989년 미국의 파나마 침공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었습니다. 미국이 힘을 과시하자 이에 자극받은 중동의 독재자 사담 후세인이 쿠웨이트를 침공하며 걸프전이 터졌습니다. 그리고 유가는 3배나 폭등했죠. 지금의 국제정세를 볼까요? 중국과 러시아는 베네수엘라 사태를 보며 무슨 생각을 할까요? 다음은 우리 차례다 라는 위기감을 느낄 겁니다. 중국은 베네수엘라에 빌려준 수십조 원이 휴지 조각이 될 위기에 처했습니다. 러시아는 남미의 거점을 잃었고요. 궁지에 몰린 쥐는 고양이를 뭅니다. 이 긴장감이 남중국해나 대만 혹은 중동의 또 다른 분쟁으로 튀어버릴 수 있습니다. 제2의 걸프전이 2026년에 터지지 말라는 법이 없습니다. 자, 앞서 우리는 전쟁과 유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진짜 고수들은 다른 곳을 보고 있습니다. 1990년 1월 3일 노리에가가 체포되던 그해, 세계 경제지도에서 가장 충격적인 사건은 파나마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당시 세계 2위 경제대국 일본의 몰락이었습니다. 이게 이번 사태와 무슨 상관이냐고요? 아주 밀접한 상관이 있습니다. 새로운 시나리오, 바로 금융 쇼크입니다. 1990년 당시 일본은 지금의 중국 같은 위치였습니다. 미국을 산다고 할 정도로 돈이 넘쳐났죠. 하지만 1990년 초 지정학적 불안이 터지고 유가 상승 압박이 오자 금리가 오르면서 일본의 자산 거품이 한순간에 터져버렸습니다. 주가는 반토막 났고 일본은 잃어버린 30년이라는 긴 암흑기에 들어갔습니다.
2026년 오늘 이 평행이론의 주인공은 바로 중국입니다. 보고서를 보면 중국은 베네수엘라의 쩐주였습니다. 중국은 베네수엘라에 수백조 원을 투자했고 석유를 담보로 돈을 빌려줬습니다. 그런데 현재 미국이 그 판을 엎으면서 중국은 그 돈을 다 날리게 생긴 겁니다. 지금 중국 경제, 안 그래도 부동산 위기다, 부채 위기다 해서 살얼음판이죠. 여기에 베네수엘라발 수백조 원의 손실이 확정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게 결정적인 트리거가 되어 중국 내 금융 시스템이 연쇄적으로 무너질 수 있습니다. 이게 왜 한국에 있는 우리한테 무서운 시나리오냐? 중국이 돈이 급해지면 어떻게 할까요? 가장 먼저 미국 국채를 시장에다 던져버릴 겁니다. 현금을 확보해야 하니까요. 그러면 전 세계 금리가 미친 듯이 발작을 일으킵니다. 1990년에 벌어졌던 채권 대학살이 2026년에 다시 벌어지는 겁니다. 주식, 부동산, 금리가 폭등하면 이런 것들은 다 무의미해집니다. 유가가 올라서 힘든 건 버틸 수 있지만 금융 시스템이 붕괴되어 돈 자체가 돌지 않는 건 차원이 다른 공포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1990년의 역사는 말합니다. 지정학적 위기는 약한 고리를 끊어버린다. 그때의 약한 고리가 일본의 버블이었다면 지금의 약한 고리는 중국의 부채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주목해야 할 건 주유소 기름값이 아닙니다. 바로 환율과 금리입니다. 중국발 금융쇼크가 터지는 순간 1997년 IMF 때와는 비교도 안 되는 거대한 파도가 덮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역사는 우리에게 분명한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독재자 체포는 단순한 응징이 아니라 거대한 혼돈의 서막일 뿐이다. 지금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이 불타는 유전은 1989년 파나마의 약탈과 1990년 걸프전의 오일 쇼크를 합쳐놓은 것보다 더 큰 파도를 몰고 올 수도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